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 봉독하신 말씀 사도행전 2장 19절의 말씀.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아래로는 땅에서는 징조를 베푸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 시대에 10대 재앙을 내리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피와 불과 연기로 하나님의 징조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모세 시대의 10대 재앙 중에 피바다를 이뤘죠. 피를. 온갖 물에 피로써 물들였습니다. 그런 징조를 보이셨고 불로 또 심판하십니다. 불로 심판을 하십니다. 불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를 하십니다. 인도를 하시는데 불로도 심판을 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요새 현 시대와 같은 이렇게 혼란 상태, 완전히 타락한 그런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심판하셨죠. 그 불로 심판하시고 연기로도 또 심판, 성막 위에 연기가 타올라서 또 연기로도 하나님이 나타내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불을 상징적으로 불을 새겨야 되는데 우리 성령불 기도에도 이와 같이 성령의 불로, 이 시대에는 말이죠. 코로나 시대에는 코로나는 뭘로 막아야 되겠습니까?
불로.
불로 태워야 됩니다. 불로 태워. 우리 눈에는 보이지도 않아요. 바이러스는. 미세 현미경으로 봐야 그 현미경으로 봐야 보이는데 눈으로는 안 보입니다. 어디서 어디로 날아다니는지 바람 타고 다니는지 공기 타고 다니는지 보이질 않습니다. 코로 입으로 들어가서 목에 폐로 들어가가지고 백혈구 적혈구를 죽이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생명을 앗아가는 게 바이러스인데, 지금 우리 성령의 불로 불로 신유의 불로 불로 태워서 없애버려야 됩니다. 믿음으로 태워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불로 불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불로 심판하시고 불로 인도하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온전히 병을 치유하고 회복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는 불의 역사를 성경 안에서 많이 읽고 봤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불로 심판하시고 불로 인도하시고 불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 이 시대에는 오로지 성령이 역사하시는 성령 불로 불러 코로나를 태우고 우리의 온갖 이 세상에 있는 만사 일을 만사 형통되게 이루어져 나가고 만병 통치를 하는 이런 역사 체험을 해야 됩니다. 우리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예요. 체험의 종교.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이 선택하셔가지고 이집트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기까지 40년 동안 온갖 체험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따르지 않는 사람은 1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쳐다보는 가운데에서 모세 세대는 죽고 여호수아 갈렙 이 세대가 가나안 땅을 받게 됩니다. 그러고 와서 12지파 이스라엘 민족이 각 지역 땅을 분배해서 그걸 차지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 하나님이 육신으로 태어나서 그것을 예수가 메시아인 줄 모르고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결국은 예수를 신을 자기네 모욕을 했다 그래가지고 예수를 결국 십자가에 달아 죽임을 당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천주교서부터 시작한 카톨릭부터 시작한 우리 기독교는 지금에 와서는 어느 종교보다도 더 많이 세계에 복음을 전파하고 지금도 믿음으로 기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읽었다시피 하나님은 피와 불과 연기로 인도하고 역사하시는 이런 가장